양발을 좌우로 벌리고 서서 발바닥을 바닥에 밀착한 채 등을 펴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체력 단련 운동이다. 역기를 목덜미에 메고도 하는 이 운동은 무엇일까? 스쿼트. 호텔이나 레스토랑, 바, 와인 전문점에서 고객이 주문한 요리에 어울리는 와인을 추천하고 고객의 취향을 파악하여 고객이 원하는 와인을 골라주는 일을 담당하는 사람을 무엇이라 하는가? 소믈리에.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일어난 반공사상이다. 반공주의 성향이 강한 집단에서 정치적 반대자나 집단을 공산주의자로 매도하려는 태도를 뜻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메카시즘. 이십일 세에 루게릭병에 걸려 오십여 년을 병고에 시달리면서도 우주와 양자 중력에 관한 연구에서 특이점 정리, 호킹 복사 등 뛰어난 연구 성과를 거둔 영국의 이론 물리학자는 스티븐 호킹. 작가의 상상력 또는 사실에 기반하여 창작으로 이야기를 꾸며나간 산문체의 문학 양식을 무엇이라 할까? 소설. 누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어떻게, 왜 여섯 가지 요소로 보도문이나 기사문을 쓸 때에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원칙을 무엇이라 할까? 육하원칙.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사복경찰관으로 구성된 시위 진압 임무를 수행하는 경찰 부대를 일컫는 별칭은 무엇일까? 백골단. 본래 이탈리아어로 파리처럼 웽웽거리며 달려드는 벌레를 뜻으로 연예인 같은 유명 인사들의 사생활을 찍어 돈을 받고 파는 사진사들을 지칭하는 단어는 파파라치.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신문은 독립신문. 이성계는 고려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는 개경을 버리고 한강을 끼고 있는 이곳에 새로운 도읍지를 정했다. 조선이 세운 새로운 도읍지인 이곳은 어디인가? 한양. 태양계의 아홉 번째 행성으로 불렸으나 이천육 년 국제천문연맹의 행성 분류법이 바뀜에 따라 행성의 지위를 잃고 왜소행성으로 분류된 천체는 명왕성. 대뇌의 손상으로 어릴 때부터 습득한 언어의 표현이나 이해에 장애가 생기는 병적 증상은 실어증. 분쇄한 원두를 상온이나 차가운 물에 장시간 우려내 쓴 맛이 덜하고 부드러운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커피를 일컫는 용어는 콜드브루. 최초의 항생제로 세균에 의한 감염을 치료하는 약물의 이름은 무엇인가? 페니실린. 일하지 않고 일할 의지도 없는 청년 무직자를 뜻하는 신조어는 니트족. 여성의 몸치장으로 한복 저고리에 고름이나 치마허리 등에 다는 배물을 무엇이라 할까? 노리개. 여행하면서 보고, 듣고, 느낀 점을 시간적 순서와 여정에 따라 기록한 글을 무엇이라 하는가? 기행문. 자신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요도를 통하여 소변이 나오는 증상은 요실금. 특정 정당이나 특정 후보에게 유리하도록 부당하고 기형적으로 선거구를 획정하는 것을 지칭하는 말은 게리맨더링. 대동여지도를 만든 조선의 지리학자의 이름은 김정호.